무진장한 영적에너지를 언제나 몸에 충전시키며 사는 법. 무변허공인 무한의 대화와 몸과 마음으로 이루어진 유한의 소화가 하단전에서 중심을 공유하고 이식화가 되는 순간 대화와 소화가 영체와 육체가 명실상부하게 하나가 됨으로써 하단전인 콘센트에 정신의 빛과 열기를 접속시키는 잭을 꼽아 넣어 명암 일색의 빛과 뜨거운 양기를 끊임없이 충전을 시키면 수족이 따뜻해지면서 뜨거워지고 머리가 냉각되면서 서늘하여 목 윗부분이 냉기로 서늘하고 목 아랫부분이 열기로 뜨거워져 언제 어디서나 어묵동정에 구애받지 않고 수승화강이 유지 보존되고 존속되기에 이르면 무병장수하여 한오백년 살게 되니 하늘에 충성을 다함이고 조상의 효도를 해 마침이니 후천의 정신계백으로 지상낙원 이룩하도다. 스마트폰에 전기를 충전시키려면 충전 중에는 사용이 어렵지만 사람의 몸에 본태양인 전기를 충전시키는 데는 일상생활하면서도 충전이 가능하여 수승화강의 구도가 무너지지도 깨어지지도 않을 수 있으므로 잠시라도 피로하지도 않고 고통스럽지도 않고 병고에도 시달리지 않게 됨을 자정하게 되면 무병장수가 가능해지며 한오백년 살자꾸나에 도전하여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할 것입니다.